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낭독해 드릴 책은 준세이 편의 냉정과 열정사이입니다. 나의 광장. 예전에 그렇게 부르며 사랑하던 여인이 있었다. 세상에 녹아들지 못하고 혼자 떠돌며 살아가던 내게 있어 그녀는 막다른 골목길에서 갑자기 나타난 도시의 광장처럼 시원한 존재였다. 별다른 용건도 없이 나는 시간이 남아도는 노인처럼 매일 그곳을 찾아갔다. 그녀의 품에 안겨 있을 때 나는 자신이 고독하지 않고 행복한 존재라 생각할 수 있었다. 사고방식이 전혀 달라서 신경을 곤두세우는 일들 뿐이었다. 여기는 미국이 아니야. 누군가가 내 삶의 방식을 비판했다. 대학 생활에서 겨우 마음을 쉴 수 있는 광장을 발견했을 때 나는 그것이 사랑이라는 걸 깨달았다. 그래서 온 힘을 기울여 그녀를 사랑하고 그 때문에 너무 힘이 들어가 사랑이 도를 넘어버렸다. 서둘지 말라고 늘 냉정한 그 사람의 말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사랑했다. 영원하지 못한 찰나의 꿈과도 같은 여름 햇살은 왜 이다지도 뻔뻔스러울 정도로 순진무구한가. 여름이 올 때마다 그 밝은 햇살 아래서 갈 곳을 몰라 어두운 그늘을 가려 걸어가는 나였다. 그것이 나의 인생이었다.